안녕하세요. 주안이에 세계요. 오늘은 콩을 심을 거예요. 싹이 언제 날 줄 몰라서 이름을 쓰고 연을 썼어요. 그래서 이쪽에 있는 모래 있죠?
응.
이것들을 일단 넣어볼게요. 어떻게 넣을까요?
<laughs>
삽을 넣을까요? 그냥 부을까요?
삽으로 넣어주세요.
네. 와우. 따봉. 근데 흘리지 않을까 싶은데 안 흘리네.
괜찮아요. 네.
이렇게 축축 넣어주시면 됩니다.
네.
똑똑똑똑똑똑. 어, 근데 왜 이쪽에 조그만 화분이 있지?
어, 미니 화분 있어요.
그래요?
네.
이제 부을까요?
네.
예. 들고, 아, 전 못 보일 것 같아요. 그땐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많이 흘려가지고. 그리고 이쪽에다가 똑똑똑똑똑똑똑똑똑 마련해놓고 이제 부을까요?
네.
잘 되려나 모르겠.
이렇게 다 부었습니다. 근데 이쪽에 물이가 많이 떨어져 있네요.
네. 어, 괜찮아요.
음, 봐보세요.
네네. 아주 좋아요. 콩 심기?
음, 얘네들 이름이 뭐라고 했을까요?
글쎄 말입니다.
강콩이에요.
귀엽다.
강은 뭐였지?
응?
아! 얘 싹 이름이 뭐였죠?
응. 강낭콩이야.
그래, 강의 앞 글자에 따서 강.
응. 음.
강낭콩 할 때 콩을 따서 콩.
음.
이는 그냥 이예요.
네.
그래서 이쪽에 콕 구멍을 심어주고 싹이 나오는 구멍에 어떻게 심으면 돼요?
음흠. 네. 네.
이렇게요? 아니면 이렇게요?
어, 싹이 올라오게요. 그렇게.
이렇게.
네, 그렇게. 올리지 않아도 알아서 자랄 거예요. 그냥 콕 조금 조금 콕콕 심어줘요, 땅속에.
그리고 심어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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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에 싹이 보이죠?
네. 네.
싹 다 만들면 보여드릴게요.
음. 네.
엄마처럼 친구는 보고 있을 거, 알고 있을 거예요.
<laughs> 네.
이렇게 심으면 될까요?
어, 안 만지는 게 좋겠어요.
이렇게가 좋겠어요.
네. 네, 맞아요. 조심스럽게 콕콕 박아주세요. 네.
우와, 미안해.
또 하나 더.
심었고요.
네.
그리고 거리를 두고, 야, 얘는 이렇게 어떻게 해주죠?
음. 네, 그렇게 해주면 되겠어요.
이렇게요?
아니요?
이렇게요?
네, 그렇게 해요.
어, 못하겠어요.
어, 그냥 심으면 알아서 자라요. 햇볕을 보면서 자라니까. 이따가 우리 심고 해 있는 곳에 갖다 놓자.
네, 나중에 자란 부분도 소프트로 찍어드릴게요.
음. 네네.
우와, 많이 자랐네요.
음.
어, 어, 이쪽에 많이 벗겨졌구나.
네.
응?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요.
네.
이쪽에다가 툭툭.
어, 미안해.
음, 다 됐어요?
안.
이제 푯말도 꽂아주세요. 이름표.
됐다. 보여드릴게요. 짜잔! 보이죠?
네, 잘 보여요.
그리고 강콩이를 어디에 꽂을까?
음,
여기에 꽂아야겠다.
네.
짜잔!
네.
그리고 그러면 할 게 없나?
면 완성. 네, 완성이고 이제 물 주고 우리 햇볕 있는 데 갖다 놔요.
네.
네.
그러면 물 주는 걸 보여드릴게요.
음. 아, 인사 먼저 하고요.
음, 엄마, 음, 멈춰서 물 주는 걸 보여줄게.
어, 알겠어.
멈춰줘.
네.
그럼 안녕!